그래서 첫 번째가 중요한데 그 첫 번째에서 배워야 돼. 첫 번째 연애하면서 헤어지고 나면 엄청나게 힘들고 아프잖아. 그 상황에서 배워야 두 번째가 좀 낫지. 그런 것처럼 그럼 첫 연애에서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이 여자한테 뭘 어떻게 했길래 이 여자가 날 떠났지? 우리가 왜 싸웠지? 이런 부분을 냉철하게 분석을 해보고, 아, 그럼 내가 이걸 잘못했구나. 다음 연애할 땐 이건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 나아진단 말이지. 같은 방식으로 뭐 상대에도 잘못이 있겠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어차피 내가 상대를 바꾸잖아. 근데 내가 안 바뀌면 똑같은 상황이 또 벌어지니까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에 대한 고민, 이 부분을 같이 나눠봤어야 돼. 이제 이미 이제 시간이 뭐 이미 다 결론이 나버렸기 때문에 이제 돌이킬 수가 없지만 그 부분을 조금 더 일찍 막 힘들 때, 이게 어느 순간 하루에 딱 터지고 하루에 결정한 게 아니잖아. 분명히 막 힘들기 시작한 시점이 있었을 거야. 견디다 견디다 어쩌면 네 동생도 1년은 참았을지도 모르는 거지.
네.
그렇잖아. 시작 들어가자마자 부딪히기 시작을 해서 1년을 버티다가 지금 나오는 걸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엄청 고생했지 지금. 그지 또 하라고 하면 못할 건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게 처음 시작이 됐을 때부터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뭐가 잘못됐었는지 이런 부분도 계속 나누고 이 이야기도 좀 해주고, 네 저 하사 때 천연백 시절에 어떤 시행착오를 겪었는지 이런 것도 좀 나누고, 그럼 본인이 스스로 답을 찾아갈 거야. 그럼 두 번째는 좀 더 나아지겠지. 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결혼해도 마찬가지인 게 직장 나가서 계속 조 터지고 스트레스 받고 집에 와갖고 하하 웃을 수 있나?
힘들죠.
그거 안 돼. 40대도 그거 힘든 거라고. 그게 되려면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될까. 이제 거의 초월을 해야 되거든. 그게 되려면 일과 가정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분리하고 여기서 스위치 탁 켜고 여기서 딱 끄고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
아, 그런 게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금 너 이거 훈련을 해야 되는 거고. 안 그러면 집도 가정도 다 직장도 가정도 다 힘든 상황이 만들어져 버려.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지옥이지 그렇게 가면. 어쨌든 지금 당연히 그건 당연한 거야. 근데 지금 20대 그 어린 아이를 함께 데리고 일을 해야 하는 그 조직의 리더가 난 1차적으로 잘못이라고 봐. 그 케어를 못한 거라고 봐야 되지. 근데 이제 아무리 직장의 리더도 경험이 있어도 같이 데리고 일을 하기 좋은 사람과 좋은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단 말이야.
뭐 감정이 얼굴에 드러나는 걸 갖고 뭐라고 할 수는 없어. 원래 뭐 어려서 그런 걸 어떡할 거야. 그래서 다독이고 뭐 챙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내가 정이 안 간다, 이 사람한테. 그러면 조금 얘가 얘를 똑같은 실수를 해도 정이 안 가는 사람의 실수가 더 커 보이고 점점 더 미워지는 거야. 근데 이제 그걸 대놓고 내가 너 싫어라고 말은 못하니까 뭐 아까 같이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우선은 지금 너희가 중요한 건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는 건 당연한 거고 더 중요한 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야.
애초에 안 생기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문제가 안 생길까? 이걸 고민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문제는 왜 생길까? 그럼 대인관계. 즉 조직 내에서 뭐 지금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고 사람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해?
제 생각에는 오해 때문에, 오해,
오해가 곧 문제인가?
어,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아닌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오해로 시작하는 경우 많지.
<laughs>
시작이 오해로 시작은 돼. 근데 오해가 곧 문제로 만들어지지는 않아. 그 오해가 어떻게 해야 문제가 되느냐. 내가 어떤 말을 했어. 근데 네가 잘못 이해했어. 이게 점점 난도가 올라가는 거야, 나이가 들수록. 좀 더 심도 있는 대화를 하는 관계일수록, 직무가 점점 난해질수록, 단순하게 워딩 몇 마디 가지고 의사소통하기가 부족해진다는 얘기지. 카톡으로 물어보는 거 한계가 있는 거야. 자소서 뚝 보내놓고 이거 어때요? 한번 봐주세요. 나도 그럼 카톡으로 이렇게 해갖고 몇 마디 해줄 수가 없는 거지. 직접 들고 와서 이거 갖고 한 시간 동안 대화해야 겨우 알려줄 수 있는 내용을 카톡 몇 줄로 어떻게 얘기를 하냐고. 말이 안 돼. 똑같아. 내가 한 말을 네가 잘못 이해했어. 그래서 오해가 됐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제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혹시 말씀하신 게 예, 이게 맞는지.
확인해야 돼. 그래서 문제로 이어지지 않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그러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이제 오해는 깊어지고 그게 이제 문제가.
그렇지. 자, 직장 상사로서 내가 어떤 업무 지시를 했어. 근데 네가 잘 몰라. 근데 배운 게 그냥 학습돼서 직장 상사가 뭐라고 하면 무조건 네! 하고 그냥 해. 근데 내가 뭐 잘못 알아듣고 하는 게 내 눈에 보여. 그럼 내가 욕이 나온다고 여기서. 야, 뭐 하는 거야 너? 내가 그거 하랬어? 그거 아니잖아. 뭐야, 씨, 지가 시켜놓고 가서 지금 씨 욕을 해. 또 이런다고 속으로 또?
오해한 건 전데.
그래.
<laughs>
지가 못 알아들어 놓고. 모르면 이 새끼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또.
네.
그럼 물어보질 않아.
아, 제가 이렇게 이렇게 부장님 주시한 게 이거 이렇게 들었는데 이게 맞습니까? 확인해야지. 그래, 그래. 아, 그거 아니고 이거 이거라고. 그럼 다시 설명을 해줄 거 아니야. 안 물어봐. 그냥 예 하고 그냥 했다가 사고 치는 거지. 하다가 뭐 좀 잘 모르겠어. 아, 그냥 이거겠지. 그리고 해버려 또. 아, 그럼 얘 뒤통수 맞는 거야. 얘.
실수를 문제를 안 일으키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여쭤보는
물어봐야 돼. 남자애들이 안 물어봐. 그거 잘하는 애가 쟤야. 그래서 이제 대고객 서비스, 고객과 그 대화가 안 되면 현장에서 문제가 생기고 이 부분이 컴플레인으로 들어오면 조직에서는 또 뭐 했어? 라고 또 이렇게 대응이 나갈 수도 있다는 거야. 그게 더 어렵다는 거지. 조직 안에서야 뭐 개인 대 개인으로 끝나지만 이 안에 고객이 이제 끼어 있으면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벌어져. 점점 난도가 높아지는 거야. 근데 너희들은 아직 경험이 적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대화하거나 아니면 절대 고객, 돈을 내는 고객들과 직접 맞닥뜨려야 하는 필드에서는 이게 더 난도가 높아진다는 거지. 여성이, 그것도 나이가 많은 아주머니가 기계도 모르는데 이걸 이해시켜갖고 이걸 설득해야 되고 만족도를 높여야 돼? 어떻게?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저것도 하면 안 되고 막 엉뚱한 소리하고 막 조직 내부에서 같은 동종 업계에 있는 사람들끼리 소통이 안 되고 트러블이 생길 정도면 밖에서는 더 힘들어져. 근데 이 부분은 업종을 막론하고 누구나 다 가지고 있어야 하는 능력이다 라는 거야. 더군다나 이제 AI 시대는 더더욱이나 더 그래. 인성교육이 곧 의학의 미래다 라는 제목으로 의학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비단 의학뿐만이 아니라 전 업계가 다 그렇다. 여기 의학에다가 다른 자기의 업종을 집어넣으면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거야. 지금 시대부터 앞으로는 더 그렇다 이거지. 읽어봐. 똑같은 의사라고 쓰면 A라는 의사와 B라는 의사가 있는데 인성 기준으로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얘기지. 그치? 의사가 됐어. 그리고 의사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어느 정도 검증은 됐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 안에서도 뭐 경험을 해봤겠지만 뭐 형식적으로 진짜 의료 행위에만 집중하는 의사도 있고 의료 행위보다는 환자랑 교감하고 공감하는 데 집중하는 의사들도 있어. 그 인성 차이거든, 그게. 자, 이 두 케이스로 비교를 해보자면 인성이 왜 미래의 경쟁력이 되는 거고 왜 중요하냐 설명해보자면.